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 당첨자 발표 날이죠. 저희가 구독자 600명 돌파 기념 이벤트로 10분을 뽑아서 요 뱅쇼 키트 보내드리기로 했었잖아요. 그래서 10분을 다 뽑았습니다. 저희가 처음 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랜덤으로 뽑을까? 어떤 방식으로 뽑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최대한 정성스럽게 댓글 적어주신 여러분들, 고객님들, 선생님들, 네, <laughs> 뽑아서 드리려고 하거든요. 일단 10분 당첨자 명단 보시죠. 일단 당첨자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할 일이 있어요. 그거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이메일 주소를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. 이 이메일 주소로 성함, 연락처, 택배 받으실 주소, 그리고 유튜브 아이디까지 기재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요. 제가 그거 잘 확인해서 이 선물들 발송을 해드릴게요. 여기서 중요한 건요. 이벤트 참여하셨을 때 왜 적어주셨던 본인 계정 그 이메일 주소 있죠? 그 이메일 주소로 저한테 보내주셔야 제가 본인인지 아닌지, 이게 찐인지 짭인지 구분이 가능하니까요. 꼭 그 계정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기한은 12월 18일까지만 메일 받을 거고요. 그 이후에 보내주시면 소용이 없다라는 점 미리 알려드릴게요. 또 아쉽게도 지금 당첨은 못 되셨지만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소중한 댓글 잘 읽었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런 소소한 이벤트 종종 열 거니까요. 자주 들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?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는 거 기억해주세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끝인사가 항상 어색하죠? 안녕! <laughs>